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오늘 이제 유형자산 들어갑니다. 유형자산이 또 큰 단원이에요. 큰 단원. 큰 단원이어서 한 세 개 정도로 나눠서 하고요. 플러스 이제 무형자산까지 하면 네 개 정도 강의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자산. 유형자산 정의를 좀 봐야 돼요. 정의는요, 영업활동. 그러니까 영업활동, 우리 회사가 사용하는데 우리가 돈을 버는데 사용하는 겁니다. 대신 장기간에 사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비화폐성, 화폐성이 돈이 아니라는 거고, 여러 회계기간에 걸쳐서 수익 창출 활동에 기여, 뭐 예를 차량 운반구. <clears throat> 차량 운반구. 차가 반드시 있어야죠. 보통 대부분 회사는, 그죠? 그래서 그 회사에서 쓴다. 근데 어떻게 왜 쓰는 거야? 돈을 벌려고 쓰는 거죠. 주 영업 활동에 쓰는 거잖아요. 그것들이 다 유형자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러분 요거 한번 비교해 볼까요? 투자자산, 어, 투자 목적으로, 음, 잠깐만요. 그쵸. 투자자산 보면 투자 목적으로 보유한 부동산은 아, 이제 투자자산으로 해당되고, 유형자산 똑같은 어, 이제 자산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정의에 의해서 쓰는 건 유형자산이라고 합니다. 영업활동에 사용할 목적이고, 재고자산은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는 거라고 한번 저번 시간에 한번, 저저번 시간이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렸고, 자, 종류는 토지, 건물, 건중, 비품, 기계, 구축물, 차량 운반구 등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먼저 어, 여러분 유형자산 그렇게 어렵지 하나도 안 어려운데 여러분 이제 유형별 회계처리를 좀, 어, 이제 좀 외우셔야 됩니다. 아, 그거 때문에 어려운 거 말고는 이거 어려운 거 없어요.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끝낼 거예요. 외부 구입, 외부 구입은 이제 건축한 거를 사는 거고 매입하는 거죠. 그랬을 때 회계처리 볼 거고, 자가건설은 우리가 짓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 갔죠? 우리가 짓는 거고, 유형별 회계처리는 이제 하나하나 회계처리를 볼 겁니다. 외부 구입부터 봅시다. 매입가액에 취득 부대 비용 더하고요. 할인은 빼면 돼요. 취득 부대 비용은 뭐 빼고는 다 무조건 취득 부대 비용 원가에 취득한다고 했죠? 그렇죠. 단기 매매 증권 제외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빼고는 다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해야 됩니다. 자가건설은 직접 재료 원가, 직접 노무 원가, 제조 간접 원가. 요건 지금 우리가 재무회계 시간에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원가 회계 시간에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취득부대 비용 더하고요. 매입 할인은 빼면 됩니다. 그쵸? 취득부대 비용을 좀 볼까요? 취득부대 비용은요, 이런 것들이 이제 회계 이제 서에 이제 적혀져 있는 것들이에요. 그 중에서요, 볼까요? 설치 장소 준비를 위한 지출 및 설치비. 이거 당연히 우리가 취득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직접 원가는 다 그래서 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원가에 가산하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외부 운송비라든지 전문가에 지급한 수수료, 자본화 대상 차입원가 뒤에 가서 할 거예요. 취득 관련 제세공과금, 취득세는 지금 취등록세라고 하죠. 취등록세는 그 자산의 원가에 가산합니다. 국공채배 요거 다 볼 거예요. 시운전비 요거 체크합시다. 정상적인 사용을 위한 시운전비 한번 돌려보는 거야, 기계를. 그죠? 사용 종류, 원상, 복구 원가, 복구 원가는 우리 요번 전산세무 이 급에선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요것도 좀 어려운 회계 처리인데 요거 우리 시험범위 벗어나니까 요렇게 말만 합시다. 됐고요. 취득 부대 비용이 안 들어가는 거 무슨 말이냐? 요건 그냥 비용 처리야, 여러분.
비용 처리 이렇게 써볼까요? 왼쪽은요 원가에 가산하는 거고요. 이건 그대로 비용 처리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재산세라든지 종부세, 보관비용, 보험료 이런 것들은 취득 원가에 가산하지 않고 그냥 그때 비용 처리 그 해 끝. 됐죠? 단순 암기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다음 봅시다. 외부 구입비는 매입가격 취득부대비용 우리가 지금 앞에서 본 거에서 할인하는 거 볼게요. 갑은 건물을 십만 원 중에서 칠만 원 현금 매입하고 구입하고 나머지 외상했다. 근데 거기에서 취득, 취득노세가 만 원이래요. 그럼 취득노세 앞에 있었죠. 원가에 가산해야 되는 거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현금 칠만 원 나가는데 아직 돈을 안 줬으니까 미지급금이고요. 그리고 현금 만 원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요건 되는데 요건 어떻게 한다고요? 다? 그렇죠. 건물 취득 원가에 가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 십만 원 플러스 만 원이 되는 거죠. 미지급금 체크하시고, 자, 그리고 자가건설은 뭐라 했어요? 우리가 진짜 직접 짓는 거예요. 짓는 경우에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갑은 건물을 신축을 의뢰했어요. 그리고 착수금 칠만 원 현금을 지급했어. 자, 그럼 이게 아직 우리가 짓고 있는 거잖아. 완성된 걸 사는 게 아니죠. 위에는 완성된 걸 사는 거고, 완성된 건물을 매입한 거고, 밑에는요, 야 이거 좀 지어줘 라고 우리가 짓는 거, 우리가 우리가 짓는 건데 아직 완공, 완공되기 전, 완공 전에 쓰는 계정 과목이 건설 중인 자산이 말 그대로 건설 중이라는 거야. 잠깐, 잠깐 있는 계정 과목이에요. 뭐 삼 년 동안 썼어. 삼 년 동안 지었어. 그럼 삼 년 동안 있다가 없어지는 계정 과목입니다. 그래서 일단 건설 중인 자산을 칠만 이렇게 하고요. 건물 실축이 완료됐어. 그래서 아, 십만 원 잔금을 지급했어요. 그럼 이, 이 건물은 뭐가 되는 거야? 얼마짜리가? 일단 십칠만 원짜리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건물 십칠만 원 하면서 건설 중인 자산 칠만 원 한 거를 없애야지. 이건 뭐 그러니까 선급금이랑 비슷한 건데 선급금이라고 하지 않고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했다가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없어지는 것이고, 유형별 처리가 여러분 어려운데 이게 쭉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 전산세무 이 급이기 때문에 사실 회계를 전산회계 일 급을 어 사실 붙은 사람들이 붙는 거야. 사실은 이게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대신 전산세무 이 급은 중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산세무 일 급이 고등학교니까. 음. 제일 높은 거죠. 전산세무 일 급은 어려워요, 여러분. 전산세무 이 급도 어렵죠, 여러분. 정말 좋은 시험이라니까. 오티 때 말씀드렸잖아. 어쨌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좀 볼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좀 자세하게 들으셔야 되고, 구공채부터 봅시다. 여러분 자동차를 사는 게 가장 대표적인 건데, 자동차를 사면요, 자동차만 사는 게 아니고요, 국공채를 반드시 사야 돼요. 그래서 그 딜러분이 알아서 다 해줍니다. 알아서 다 해주는데 내가 매입을 해. 그리고 팔아. 딜러가 분이 다 해주지. 해주는데 어쨌든 무조건 사야 돼요. 무조건이야. 머스트야. 이건 선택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국공채 사 봅시다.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십만 원짜리 사잖아요. 그러면 한 육만 원에 팔아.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손실이 발생하는 거야. 사만 원이. 이렇게 되게 돼 있어. 어, 그때그때마다 시세마다 다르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돼 있어요. 봅시다. 갑은 차량을 샀어요. 이십만 원에 구입하고 액면가 만 원짜리인데 현재 지금 시가 육천 원이야. 어? 그래서 사서 국공세 취득했다. 분개 처리해보래요. 자, 그럼 일단 차량 운반 얼마에 샀어요? 이렇게 띄워놓고 볼까요?
십만 원짜리를 샀어. 근데 지금 얼마짜리? 십만 원 주고 샀는데 시가는 지금 육천 원이야. 그러니까 강매 당한 거지. 여러분 쉽게 생각해서 강매야, 강매. 강매. 아, 그래서 육천 원짜리를 만 원에 산 거야. 그럼 이 사천 원 손실은 뭐 때문에 손실이 발생한 거야? 차를 삼으로 발생한 거지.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취득 원가에 가산하라는 거야. 그래서 요 이십사만 원이 써볼까요? 이십만 원 플러스 사천 원이 되는 거죠. 요 사천 원은 만 원짜리를 지금 우리가 육천 원에 사서 강매를 당한 거야. 그래서 이 육천 원은 지금 당기매매 증권이라고 해서 처리했는데 사실 이렇게 처리하고 끝이 아니고 이건 사실 원래 팔 대부분 바로 샀다가 팝니다. 어쨌든 그래요. 팔면 뭐 이제 현금으로 처리하면 되는 거고 어렵지 않죠? 음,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고. 두 번째 봅시다. 이 삼 번까지만 하고 이번 강의 좀 마칠게요. 건물이 있는 토지를 일괄 구입했다. 그러면 토지와 건물 모두 사용해요. 그럼 토지 건물 공정가치를 한번, 이건 뭐 우리가 생각하는 건 아니고 문제에 주어집니다. 토지와 건물을 이백만 원에 사서 토지 공정가치 칠십만 원이고 건물 공정가치 삼십만 원이에요. 그럼 칠 대 삼으로 비율대로 안분을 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죠? 그래서 현금 이백만 원에 샀다. 그럼 토지는 백사십이고 육십 안분하면 되는 거야. 칠 대 삼으로. 어렵지 않죠? 그리고 토지만 사용해. 그럼 이거 전체를 토지 취득원가를 가산해야지. 그 토지 건물 매입가액에다가 건물 철거 비용, 건물 이제 없애버리잖아요. 거기서 부대 비용인 거지. 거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쇠파이프 이런 걸 사, 팔았어. 매각대금은 빼야겠죠. 그죠? 그래서 어, 토지 건물 목적으로 백만 원을 샀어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철거 비용 십만 원이 들었고 그중에 삼만 원 팔았대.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된 거야? 십만 원은 들어오고 삼만, 아니 십만 원 더 썼고 삼만 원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백칠만 원으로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번 시간 제가 좀 십 분 안에 좀 끊으려고 좀 빨리 찍어야 돼서 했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제 다음 시간 정말 중요해요. 무조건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 나오죠. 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떠먹여주세요. 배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